중국과 중요한 value chain에 엮여 있거나 중국과 관계 설정이 되어 있는 나라들을 다시 나토 등 군사적인 것까지 편제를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핀란드예요. 이미 러시아가 가지고 있는 핵의 가시권 안에 핀란드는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실 저는 제일 크게 걱정하는 게 우리나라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나토를 만든 게 사실 우리나라거든요.
안녕하세요. 박종훈의 경제한방입니다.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 점점 더 점입가경으로 전황이 악화되고 있는데요. 자, 그런데 러시아하고 직접적으로 국경을 공유하고 있는 북유럽 핀란드가 러시아와의 국경 일부에 철조망을 건설하고 있다, 이런 소식이 들려오면서 여러 가지 핀란드와 관련된 소식들이 또 역시 긴박하게 들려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유튜브 채널 여의도 맨션을 시작하신 이 명지대학교 박정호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야, 이게 지금 러시아가 이 국제관계에서 어, 위험한 이웃이 된 것도 있지만, 물론 러시아하고 핀란드 사이의 관계는 그 정도가 아닌 것 같아요. 이 긴장 관계가 좀 예전부터 지속됐던 거죠.
예. 예, 맞습니다. 사실 핀란드와 러시아는 우리 한일 간의 관계보다 더 나쁘면 나빴지 결코 좋을 상황이 없다고 보셔도 과언이 아닙니다. 핀란드의 간략한 역사를 이제 설명을 좀 드리면요. 원래 핀란드는 스웨덴에 한 육백 년 정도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스웨덴의 지배에서 벗어나자마자 스웨덴과 러시아의 전쟁에서 승리한 러시아가 그 전리품의 일종으로 핀란드 땅을 받게 된 겁니다. 그래서 핀란드를 그때부터 러시아가 한 또 백 년 가까이 지배를 했는데요. 그때 그 관계도 이미 저 좋은 관계는 아닌데 볼셰비키 혁명 이후 핀란드가 그 혼란을 틈타서 독립을 했는데 이번에는 독일과 소련이 전쟁을 하는 과정에서 독일이 어떻게 보면 회유를 한 거죠. 야, 너희 지금 소련하고 우리가 전쟁을 하는데 아무리 봐도 소련이 다시 너희들 침략할 것 같아. 그런데 니네 그 인구도 한 오백만 명밖에 안 되는데 그땐 더 적었거든요. 그런 인구 가지고 니네가 과연 자체적으로 독립할 수 있겠어? 어, 독립을 유지할 수 있겠어? 우리 독일이 지켜줄게 라고 하면서 회유를 하게 됐었고, 그때 독일 편에 서서 다시 러시아와 또 전쟁을 하면서 힘겨운 여러 가지 러시아와의 악연들이 많았었습니다. 러시아가 점유할 때는 핀란드의 여러 땅들을 일부 빼앗아 가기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핀란드는 항상 자신들의 안보와 안위에 있어서 가장 큰 고민거리, 그 다음에 걱정거리가 러시아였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최근 들어서 더더욱 고민이 되는 일이 생겼습니다. 우크라이나의 돈바스 지역이라는 곳에서 이렇게 지금 여러 가지 그쪽이 빌미가 돼서 러시아가 들어오게 된 배경이 생겼는데요. 그 돈바스 지역이 어떤 곳이냐 하면 어 사실 친러 성향의 주민들이 많은 곳이었어요. 근데 이 돈바스 지역에 친러 성향의 주민들이 많아진 가장 큰 이유가 또 러시아와의 국경이 접해졌기 때문에 러시아에서 넘어오는 사람들이 거기 대거 많이 이주했었고, 실질적으로 러시아 말을 더 많이 쓰는 동네도 있을 정도였습니다. 그러다가 그 이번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기 직전에 그 돈바스 지역에서 우리로 따지면 지방선거죠. 그 지방선거 때 친러 성향의 정당이 거의 원내에 들어가서 다수당이 됐었었고, 그 과정에서 우리는 지방세 납부해서 중앙에 보내지 않겠다, 자치하겠다, 그리고 경찰도 따로 뽑겠다, 이런 것들이 수순이 되면서 푸틴이 이제 해방시키러 가겠다라는 빌미를 제공했거든요.
근데 핀란드도 그런 지방이 북부 지역에 있어요. 북부 지역에 이미 러시아에서 많이 이주해서 들어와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고, 또 핀란드에서 친러 성향의 정당 활동을 하는 그 어떤 뭐 시민사회 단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것들이 이미 많이 북부 지역에 있어요. 딱 보니까 자칫 잘못하면 우크라이나를 침공했을 때의 그 스토리와 똑같은 일이 핀란드 일부 지역에서 일어날 수 있다라고 본 거죠.
음.
그러다 보니까 아예 이참에 선을 그어봐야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아예 국경 근처에 뭐라고 할까요? 철조망, 이 전기까지 통한다고 하던데 <laughs> 그 뭐 씨씨티비도 달아놨다고 하고, 하여튼 그런 정도로 이제 경계를 더 삼엄하게 한 것이죠.
오, 네. 지정학적 위치 때문인지 이 핀란드에 갔다가 제가 진짜 깜짝 놀란 게 있어요. 생각보다 안보 교육도 철저히 하고 그리고 긴장감도 굉장히 크던데 이게 오랫동안 러시아한테 좀 일종의 괴롭힘을 당해서 그런 건가요, 그러면?
아, 예. 어, 어떻게 보면 인구가 오백만 명밖에 안 되는 국가에서 옆에 있는 스웨덴에는 한 육백 년 가까이 침략을 받았고, 워낙 강대국이라고 할 수 있는 독일이라든가 어, 러시아 이런 데에 접경하다 보니까, 그리고 그 근처에 소소한 소요들이 많이 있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 국가 안보에 대한 의식이 굉장히 높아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북유럽 국가들 중에서 특이한 점이 있어요. 가보셔서 아시겠지만 다른 스웨덴이나 노르웨이 같은 경우는 이민 정책에 대해서 굉장히 개방적이에요. 그래서 외국인 유학생들도 많이 받아들이고 그 사람들과 같이 지내려고도 하고, 또 국제 결혼이나 이런 것들도 뭐 큰 장벽들이 별로 없습니다. 근데 핀란드는 약간 순혈주의라고 해야 되나요?
네.
그들끼리 지내는 거에 대한 우선순위가 훨씬 더 높아요. 그러다 보니 이 소수의 우리들끼리 지내는 과정에서 이 그럼 우리 영토는 누가 지키느냐라고 했었을 때 그런 과정에서 자신들밖에 없다라고 생각해서 그런지 우리나라처럼 징병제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나라처럼 뭐 이, 삼 년 근무하는 건 아니고요. 뭐 한 백 며칠 근무하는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는데, 군 복무가 징병제라는 것도 중요한 요소고요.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군사 물자들을 자주 사가는 단골이에요. 예. 어, 우리 옛날 K 자주포 같은 것들도 핀란드가 사간 적이 있었었고요.
아, 네.
그때 이제 핀란드도 제한된 예산으로 국방을 해야 되다 보니까 아주 꾀를 많이 냈었는데 중고품을 사갔어요. 어, 새 제품 안, 안, 안 가져가고 쓰던 건데 이걸 가져가겠습니다 라고 해서 싸게 그렇게 해서 자주포도 설치해 놓고 이런 정도로 국방에 대해서는 진짜 진심인 나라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오. 네. 네. 근데 그렇게 국방에도 진심이고 그동안에 이 주변 강대국 때문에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을 것 같은데 그러면 나토에 일찍 가입했으면 이 문제가 좀 해결됐을 것 같은데 왜 가입을 하지 않고 이렇게 있었던 거예요?
예, 그동안 핀란드의 역사를 보면요, 근처 강대국들 중에서 한쪽의 편을 잘못 먹었다가 된통 당한 적들이 많거든요. 소련의 회유로 소련과 한편이 됐었을 때 영국이 핀란드 그럼 너희들에게 침공한다라는 엄포를 당한 적도 있었었고, 독일과 한편이 됐었을 때도 완벽한 한편이라는 소리는 듣고 싶지 않아서 독일의 어떤 그 군대의 편제에서 벗어나서 별동대처럼 독자적으로 군부대를 편성하고 운용하겠다라고 명분을 제시했습니다만 그게 뭐 연합군에게 통할 리가 없겠죠. 그러다 보니 여러 가지 이런 강대국들 중에 한쪽 편을 잘못 먹었다가 크게 낭패를 본 경우들이 많아요.
어, 그 전에는 스웨덴하고 러시아 전쟁을 하고 있었을 때 당연히 스웨덴의 속국에 해당됐었기 때문에 스웨덴 편을 먹었다가 당연히 러시아에게 어떻게 보면 전리품으로 뺏겨지는 그런 일을 당하고요. 아마 그런 과정에서 우리가 갈 길은 영세 중립국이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물론 그 근처에는 스웨덴이라든가 노르웨이 다른 나라들도 사실 법적으로 영세 중립국이 뭐냐 하면 이제 또 복잡해지긴 합니다만 영세 중립국에 준하는 노선들을 계속 추진해왔던 건 사실이에요. 대표적으로 뭘로 그러면 그렇게 판정을 하십니까? 라고 한다면 핀란드도 이유에는 저 유럽연합에는 진작 편제가 되어 있지만 나토에는 가입하지 않았다는 게 바로 본인들이 어, 다른 노선을 그리겠다라는 걸 벌써 거기서 알 수가 있거든요. 그런 노선을 그리게 된 가장 큰 이유는 잘못된 편을 먹어서 큰 낭패를 봤던 경험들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또 이 경험이 있었던 핀란드가 이제 와서 나토에 이 가입 신청을 냈다. 또 이건 어떻게 봐야 돼요?
예, 이미 핀란드의 북부 지방 같은 경우는 러시아색이 너무 짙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쪽 지역에서 활동한 사람들 중에서는 일부 핀란드어를 쓰는 게 아니라 러시아 말을 쓰기 시작했고, 그리고 일부 사람들은 오히려 러시아를 더 향수하는 그런 문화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거 자칫 잘못하면 큰일 날 수 있겠다라는 그 우려가 더 커진 것 같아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최근 들어서 국제적인 정세에 있어서 핀란드에서 생각한 바로 의하면 러시아보다는 어, 어떻게 보면 영미를 바탕으로 한 나토에 편제되는 게 본인들이 경제적으로도 훨씬 더 유리하다라고 판단한 징후들이 여기저기서 많이 느껴집니다. 바로 그런 이유들로 이제 정책적으로 판단을 좀 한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앞으로 핀란드가 나토에 가입을 할 수 있는 게 진짜 맞는 건지, 그리고 가입을 하면 정말 핀란드한테 도움이 되는 건지가 궁금해지는데요.
네. 예, 요즘 이것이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대부분의 국가들이 고민을 하는 바입니다. 핀란드는 내부적으로는 나토에 반드시 가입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판단해서 그 판단이 얼마나 확고하면 속도도 굉장히 급박하게 요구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내부에서요. 바깥에서 외압이 있는 게 아니라, 그러다 보니 핀란드는 가입하는 게 지금 본인들에게 이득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요. 나토 입장에서도 실질적으로 지금 어, 핀란드를 비롯해서 많은 나토의 추가적인 회원국이라고 해야 될까요? 초대하고자, 이 초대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나토에서 초대하고자 하는 그런 국가를 늘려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핀란드도 물론 원하는 것도 있지만 나토 입장에서도 외연을 확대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것은 양쪽의 궁합이 딱 맞아떨어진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사실 직접적으로는 지금 러시아 때문이기도 합니다만 더 크게 보면 중국 때문이라고 보는 게 더 맞는 것 같습니다.
어? 중국이 또 이렇게 관련이 있나요?
예, 예.
네.
사실 미국 입장에서는 러시아와하고의 이제 승부는 벌써 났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들은 그들만의 노선을 가져가고 있고, 그리고 자원이나 이런 것들로 일부 경제적으로 어느 정도까지 숙성이 되긴 하지만 어, 그 뒤에 자신들을 충분히 위협할 대상이라기보다는 계속 그냥 균형감을 가지고 있을 수 있는 대상으로 생각하는데, 문제는 중국이 너무 급부상합니다. 그런데 중국을 컨트롤하는 제일 좋은 방법 중 하나가 바로 뭐냐면 러시아가 무너지는 거예요.
뭐 많은 분들, 시청하는 분들이 동의 안 하실 수도 있습니다만 제 관점에서는 지 투 국가, 두 개 패권 국가를 꼽으라라고 하면 저는 미국과 중국을 꼽지 않고 원래 러시아를 꼽아요. 이 패권 국가가 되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자급자족이 돼야 되는데 하나가 국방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먹거리고요. 세 번째가 에너지입니다. 근데 이 지구상에서 이 세 가지를 완벽하게 자급자족할 수 있는 나라는 딱 두 군데밖에 없어요. 러시아랑 미국이거든요. 중국은 두 가지가 안 돼요. 국방은 어느 정도 되지만 바로 먹거리는 중국도 자, 먹거리 식량 수입 국가로 바뀐 지가 오래됐고요. 그 다음에 에너지는 더욱더 절대적으로 해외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중국을 미국이 컨트롤하는 데 있어서 에너지와 먹거리 부분에 생명줄을 움켜쥐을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은 그 두 가지의 굉장히 중요한 밑천을 대주고 있는 러시아. 이 러시아가 흔들리거나 아주 심하게 말하면 러시아의 민주정권이 들어서거나 그렇게 될 경우 중국은 완전히 외통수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 러시아를 뭔가 쥐락펴락하는 게 훨씬 더 중국을 괴롭히기가 쉬운데 어, 러시아도 이제 국민 내부드, 내부에서의 일부 목소리가 피로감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 러시아가 대선이 있는 해고요. 이런 과정에서 지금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만약에 러시아가 이겨버리면 그 뒤에 러시아와 유사한 어, 독재적인 국가 형태, 권위주의적인 국가들에게 굉장히 좋은 레슨이 돼버려요. 김정은 북한 쪽이라든가 이란이나 다른 국가들도 봐라, 어, 미국에 대응해서 우리가 이럴 수 있잖아 라는 그런 본보기가 되기 때문에 어떻게든 이번 전쟁을 눌러야 됩니다. 이번 전쟁을 누르기 위해서는 더더욱 많은 쪽에서 연대를 맺어서 러시아를 경제적으로도 옥죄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 옥죄는 과정에서 러시아가 무너지면 본인들이 정말 큰 피해를 보니까 중국이 뒤에서 굉장히 많은 서포트를 하려고 해요. 그러다 보니 이 중국이 서포트를 못하게 만들어야 러시아가 무너지고 그러면 중국을 컨트롤하기가 쉬워진다는 생각 때문에 중국과 중요한 value chain에 엮여 있거나 중국과 관계 설정이 되어 있는 나라들을 다시 나토 등 군사적인 것까지 편제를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핀란드예요. 핀란드는 정보통신 기술뿐만 아니라 특히 선박에서 아주 고부가가치 부품을 중국에도 절대적으로 제공해주고 있거든요. 바로 그런 핀란드를 또 나토에 편제시키는 것도 나토 입장에선 이 전체 큰 그림을 그리는데 굉장히 용이하기 때문에 핀란드도 원하고 나토도 원하고 그래서 굉장히 빨라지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러시아가 가만히 있을 리가 없잖아요.
네.
불과 일 년 전에 핀란드가 나토에 가입한다고 할 때부터 핵 배치할 거다 이런 엄포를 놨었는데 이 핵 배치 이것도 더 긴장 관계가 더 깊어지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예, 맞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거는 이미 러시아가 가지고 있는 핵의 그 뭐랄까요? 가시권 안에 핀란드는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실 그냥 어, 립서비스 엄포라고 보는 게 더 맞고요. 사실 저는 제일 크게 걱정하는 게 우리나라입니다.
네.
왜냐하면 지금 나토를 만든 게 사실 우리나라거든요.
네?
요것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원래 나토는 나토가 아니라 엔에이티, O가 빠졌죠. 그래서 북대서양 조약이었어요. 그래서 북대서양 조약이 그 뒤에 O가 붙어서 Organization이 된 이유가 한국전쟁 때문이에요. 엔에이티가 만들어진 건 천구백사십구 년도인데 그냥 조약이었죠. 실체가 없는 거였어요. 그런데 바로 오십 년에 한국전쟁이 터지면서 저 자유진영과 공산진영의 첫 대리전 같은 곳이 거기서 딱 생기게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미국을 중심으로 한 북대서양 조약에 체결되어 있는 그 많은 나라들이 야, 이거 자칫 잘못하면 또다시 삼 차 세계대전까지라고 표현하긴 그렇지만 공산진영의 확산으로 뭔가 우리 진영에서 밀릴 수가 있겠구나. 그러면 지금 한국전쟁에서 우리가 절대 여기에 이 방어선 이걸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해서 북대서양 조약에 해당되는 그 많은 나라들이 실체를 갖춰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고, 그때 사무총장을 뽑게 됐고 총사령관을 임명하게 됐고 편제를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의 나토를 만든 가장 큰 원흉이 우리나라 한국전쟁이었거든요. 나토도 그걸 알아요. 그런 상황에서 한국에게 계속 요즘 요구하는 거죠. 왜냐하면 중국과 러시아 이런 걸 이제 좌지우지할 때 요즘은 핵무기보다 더 무서운 게 사이버 전쟁이라고도 하거든요. 그런 과정에서 사이버 전쟁을 수행하는데 가장 중요한 중간재라든가 아이티 관련한 역량이 있는 한국이 어, 중국이나 러시아의 중요한 부품 원자재들이 들어가지 못하게 막아줄 뿐만 아니라 자신들과 연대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해지다 보니 나토도 한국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고요. 그래서 이번 정권 때 처음으로 우리가 나토 행사에 참여를 한 적이 있었었죠. 우리만 참여를 한 게 아니라 호주, 뉴질랜드, 일본까지 참여를 하게 된 것입니다. 이게 앞으로 나토의 역할이 더 커지는 것이고 아마 그런 것까지 핀란드는 보고 여기에다가 본인들이 지금 포석을 두는 게 뭐 경제적인 부분이나 다른 것까지 더 용이하다고 보는 것 같아요. 예.
네. 자, 이제 앞으로 그러면 어쨌든 유럽 안에 이제 핵 배치 얘기가 나오는데 이 지역이 흥미로운 게 칼리닌그라드라는 곳이 지목이 됐었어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게 유럽 한복판에 웬 러시아 땅? 그래서 약간 그 당시에도 좀 충격을 줬었는데 여전히 그럼 칼리닌그라드 좀 중요한 지역이 될까요? 어떨까요?
그럼요. 사실 원래는 여기가 프로이센, 즉 독일 땅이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제 기억으로는 칸트의 고향이 아마 여길 겁니다. 이쪽을 이 차 세계대전 끝나고 나서 러시아가 자신들의 점유지로 인정을 받고 여기를 얼마나 러시아가 애지중지하는지를 쉽게 알 수 있는 게 러시아가 월드컵 개최했었을 때요. 월드컵은 여러 그 나라의 상징적인 도시들에서 경기를 하잖아요. 근데 그 경기장 하나를 이 칼리닌그라드에다가 지었습니다. 유럽 한복판에 이렇게 러시아 땅이 있다라는 사실을 알려주려는 의도인 것 같고요. 실질적으로 여기는 군항이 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군사 기지가 있는데 여기는 러시아 땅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핵시설을 구축한다라는 건 사실 그 나라 영토이기 때문에 사실 큰 어떤 제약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사실 저도 굉장히 question mark가 있네요.
네. 자, 이제 러시아의 역량이 좀 궁금한데 앞으로 이런 어떤 핀란드든 아니면 북유럽 국가들에 대해서 진짜 신경을 쓸 만큼 러시아한테 국력이 있는 건지, 그만큼 정치적 역량이 있는 건지 남아 있습니까? 아니면 이제 예전의 러시아하고는 다르게 힘이 많이 약화된 겁니까? 어느 쪽입니까?
이거는 뭐 정해진 답이 있다기보다는 푸틴의 정치력이 얼마나 발현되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봅니다. 사실 국민들을 더 결속하게 만드는 것은 국가가 위기다, 국가가 밀리고 있다라는 인식과 시그널을 더 많이 준다라면 아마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푸틴은 아주 절대적인 지지를 받으면서 연임에 성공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런 메시지를 일관적으로 내는데 실패하거나 그렇다면 저는 굉장히 급속도로 러시아도 뭔가 큰 정치적 소용돌이에 휘말릴 것 같아요. 작년으로 기억하는데 바이든 대통령이 언론 인터뷰를 하면서 본인이 러시아에서 지금 푸틴을 암살하려는 그런 시도들도 있다고 들었다라는 식으로 발언을 한 바가 있거든요. 사실 제가 아는 범주 안에서는 실제 그런 시도가 있었던 게 아니라 바이든이 알려주는 거죠. 제발 그렇게라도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그만큼 이렇게 어떤 한 사람에 의거해서 운용되는 국가가 그 한 사람의 일신상의 변고가 있거나 그 사람의 정치적 리더십이 흔들렸을 때는 진짜 그게 삽시간에 급격하게 와야 되는 부분을 많이 봤기 때문에요. 이건 러시아 내부에 측근이 어떤 뭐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 또는 인근에 있는 사람이 무슨 반목을 일으킬 수 있느냐 등등 여러 가지 그런 변수가 있다면 큰 변화가 일어날 거라고 보고요. 지금 나토 사무총장이 지난번 한국에 방문했었을 때는 공식적으로 언급을 하셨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장기전으로 갈 가능성을 대비해야 되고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 얘기는 아직까지는 러시아 내부에서 뭔가 붕괴나 와해될 조짐은 못 보고 있고 상당히 이 전쟁이 오래 갈 거라고만 진단하는 것 같아요.
네. 자, 이렇게 명지대 박정호 교수님과 함께 이 핀란드의 나토 가입 문제에서부터 시작해서 러시아의 앞으로 향방에 대해서까지 확인을 해봤습니다.